오늘 먹을 음식은 치맥 먹방 바로 마셔줄게요. 마이크 박살 기념 헤드셋 마이크 끼고 오늘 술 한잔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커피를 벌컥벌컥 들이키더라고. 그래가지고 얘 뜯어보니까 안에 녹이 슬었더라고. 그래서 먹는 순살치킨 이 종 사만 오천 원. 그리고 맥주 들고 가십니다. 치맥하기 좋게 순살로 좀 주문했어요, 여러분들. 얘가 이제 고추치킨 고추치킨. 와, 얘가 크크크크크크. 음, 음, 음. 이게 뼈로 오면 가득 차는데 순살로 와가지고 약간 빵꾸 좀 났나봐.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이거 두 개 다 먹으면 멧돼지인데? 좀만 덜어 먹도록 할게요. 크크크 반틈, 고추치킨도 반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무국물 빼고 왔습니다. 일단은 뭐 맥주 한잔 하고 시작할까? 짠! 아, 띠리. 음. 나 크크크 치킨 핫 크크크 소스 뿌려 먹어보고 싶음. 잠시만요. 둘 중 뭐가 맛있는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damn holy Jesus. 자, 카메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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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레 보지 마 임마. 와. 띠리. <coughs> 진짜. 아니, 마이크가 어제 고장났잖아요. 이 마이크란 게 여러분들 컴퓨터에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마이크 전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있단 말이야. 얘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가는데 마이크 수음 자체를 못하더라고 얘가. 그래가지고 어제 드라이버 들고 와가지고 이것도 드라이버로 까가 내부가 고장났나 해가지고 싹 까서 보는데 곰팡이가 있더라고요. 아... 주말이었나? 제가 요 잔에다가 커피 부어놓고 마시면서 편집을 하거든요. 딱 진짜 이렇게 돼 있었어. 이렇게 액체가 안 넘어간 듯한 요렇게 딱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뭐지? 커피 쏟은 건가? 안 쏟은 것 같은데? 괜찮겠지? 하고 처리를 했단 말이야. 이게 쏟은 거였네 이거. <laughs> 그래서 똑같은 걸로 하나 주문했습니다. 음, 마음이 여러분 아파. 내가 살 때 당시에 구십만 원 가까이 줬는데 요즘에는 백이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 그래도 네이버 결제에서 네이버 포인트 오만 원 받았다. 오늘 시킨 치킨 사만 원 공짜로 먹는 기분?
음, 음, 공짜 치킨, 공짜 치킨. 음, 음, 음. 양 반반 들었어요. 야, 근데요, 약간 불닭마요 할라피뇨? 진짜 그 약간 매운 나초 맛? 맛있어. 솔직히 크크크 치킨 그냥 바삭한 친구거든요. 근데 겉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오돌토돌 하이, 그래서 그런가 양념 묻히면 잘 묻어. 음, 소스랑 같이 먹기 딱 좋음. 요 이제 어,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 콘마요? 콘마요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어이구, 철분 섭취. 아니 지금 즐겁게 먹방하는데 건강 최악의 궁합 치맥 뭐야 이거. 왠지 맛있더라. 역시 건강에 나빠야 맛있어. 그 건강에 좋은 풀떼기 많이 먹어봐라. 그 뭐 인생 재밌나 그거. 나 그 어디서 봤어요. 이제 건강에 나쁜 거 이런 거 다 피해가지고 건강에 좋은 거 먹으면은 이 무슨 재미로 사냐고. 죽는 게 낫지. <laughs> 음. 아, 내가 옥수수콘을 좋아해서 그런가? 이 친구 이거 맛있네 이거. 띠리. 달달하면서 고소한 콘칩 빡빡 뿌린 약간 그런 느낌. 콘칩 엑기스. 나 진짜 노란색 잘 어울리는 듯. 음. 근데 이거 주황색인데? 약간 아구몬색, 아구몬색. 나 옛날에 친구들이랑 보드게임 하잖아요. 클루라고 있거든요. 클루. 그거 할 때도 머스터드 했었는데. 음, 우리 시청자분들 요즘에 보드게임 이런 거 모르죠? 이거 이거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추리하는 게임이거든요. 여기서 이 사람 말 여섯 개 중에 이 노란색이 머스터드란 말이야. 야, 이거 옛날 생각나는구만 이거. 아니 클루 가격 육만 원. 우리 시청자분들 그 밖에 나가서 술 한 잔 모으면 한 번 반? 음. 루미큐브도 재밌지. 루미큐브도 저 군대에 있을 때 많이 했어요. 군대 보드게임이 있어요? 휴대폰도 없는데 그 보드게임이라도 있어야지. 나 때는 그냥 어 그 군대에 그냥 할리갈리만 있어도 재밌게 한다 이거. 안 그러면 타령. <laughs> 음. 나 때는 이제 일과 시간 끝나고 싸지방 딱 가가지고 유튜브가 어딨어? 스타크래프트, 포트리스, 페이스북, 싸이월드. 제가 딱 군대 갔을 때가 싸이월드에서 페이스북으로 바뀔 때 그때 갔어요. 내가 군대 갔다 오니까 사람들 다 스마트폰 쓰더라. 내가 이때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휴대폰 중에 듀퐁 아세요? 듀퐁? 딱 그 터치폰이 나오기 시작하던 시절, 그때쯤에 내가 저 군대 갔거든요.
듀퐁폰. 아, 이거 듀퐁폰 모르세요? 듀퐁폰. 내 친구 그 재영이가 이거 듀퐁폰으로 바꿨다니까. 이거 열면은 이 화면이 켜져요. 아저씨 폰 같은데. <laughs> 한잔해. 음, 한잔. <laughs> 스트레스 받네. 한잔해. 아, 세월 진짜 많이 바뀌었다. 나 때 아저씨 폰은 대포폰. 진짜 대포폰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거? 아! <laughs> 초등학생 때 누나가 삐삐를 찾고, 내가 중학생 때쯤에 누나가 안테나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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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걸로 맞으면 진짜 뒤집어지게 아파요. 그 옛날에 쿵쿵따에서 안테나로 맞는 거 보면서 와 이거 진짜 아픈가 해가지고 내 허벅지에 맞아봤는데 이거 진짜 아픔. 음. 음. 아니 그 티비에서 벌칙으로 휴대폰 안테나로 이렇게 맞기 하는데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나 땐 말이야 티비 채널이 몇 개 없어가지고 뭐 했다 하면은 그냥 갖다 시청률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빵빵 터지던 시대였어. 응? 아. <laughs>
개츠딱이네.
자, 그만해 주십시오. 아, 진짜 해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소스가 다양해서 좋은데 반반. 자, 한쪽에는 옥수수, 자, 한쪽에는 매운맛 나초. 띠리. 음, 맛있어. 아, 좋다. 아니 여러분들, 요즘에 보니까 고양이 이렇게 해가지고 롤플레잉 하는 게 조회수 잘 나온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도 하나 해볼까 싶어. 그 저 어? 이렇게 딱 누워있는 저 고양이 딱 해가지고 어? 가만히 있어! 말하니까 더럽게 안 듣네 이거. 그분보다 뱅지가 형 아임? 에? 음, 고추치킨 맛있다. 음, 음. 야, 조회수 잘 나오면 형이야. <laughs> 돈 잘 벌면 형이 맞지. 그 팔팔 올림픽 안 본 사람은 젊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팔팔 올림픽 볼라 그러면은 그래도 초등학생은 돼야 되니까 팔십 년생 이 전 사람으로 돼야겠죠? 마흔넷 이, 이, 이상. 나 때는 이천이 년 월드컵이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라떼 학원은 학원 안에 브라운관 티비가 있었어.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브라운관 티비 주변에 사람들이 둘러서서 다 같이 봤던 기억이 나. 어. <laughs> 그때는 그냥 어? 티비에 마술이 하잖아? 학원차 타고 집에도 안 가요. 마술이만 보고 간대. 그때 그 시절이었어.
음. 와, 근데 확실히 고추치킨 맛있거든요. 고추치킨 맛있는데 크크크 치킨이 소스가 다양해가지고 좀 더 먹기 좋음. 음, 그리고 바삭한 맛도 좀 있고. 아, 맞다. 오늘 오이고추 안 들고 왔다. 우리 시청자분들 찾으시는 오이고추 좀 들고 왔습니다. 물리는 건 확실히 크크크가 좀 더 물린다랄까? 음. 아무래도 튀겨서 그런가? 음. 소스랑 같이 먹으면 이게 또 맛있다. 음. 음. 요즘에 먹는 속도 좀 조절하려고 천천히 먹는 중. 머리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삼십 개 가까이 있어요. 먹방 유니폼, 먹방 유니폼. 음. 세탁 안 하고 자꾸 사는 거 아니에요? 이사 오지 마세요. 썼던 거 나누면 안 돼요. 어? 썼던 거 당근? 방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크크크 치킨 단점 입천장 까진 것 같은데? 너무 편하게 왕왕 씹었다. 오늘 크크크 순살을 먹으면서 느낀 점, 맛있어요. 근데 닭다리살이 있었을까? 몇 조각 정도? 부위가 골고루 섞여서 오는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전부 다 다리는 아니다. 배부르니까 뻑뻑한 거 아니에요. 보세요. 뭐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한 잔에 한 잔에. 음. 짠! 더 좋다라고 말한 거예요. 음, 나 주량이 옛날에는 소주 두 병 먹으면은 딱 끝이었거든요. 요즘에는 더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고추는 부드러운데요? 음. 읽어줄 수가 없네 진짜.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예.
고추치킨 맛있어요. 고추치킨이 그냥 고추 맛이 난다. 딱 그 정도지 맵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대신에 부드럽다. 오, 진짜 간장치킨에 고추 뿌리다? 와, 배불러요. 다 생각보다 위가 작구나. 음? 얘는 크크큰데 부드러운 살. 에이, 오늘 삼천 먹었다뇨. 정말 죄송한데 치킨 반반 해가지고 한 마리 먹었죠. 맥주 두 병. 맥주는 그 흡수 잘 안 된다 하는데 게다가 보리로 만드니까. 음! 소스 이거 사십 그램인데 칼로리가 왜 백삼십육이야? 매운 소스는 사십 그램에 사십오 칼로리밖에 안 됨. 이건 좀 작아요. 근데 옥수수가 진짜 크다. 달달한 맛이 살찌네. 어쩐지 매운 음식 좋아하는 사람 치고 살찐 사람 없다. 아, 맵찔에서 살쪘나 보네. <laughs> 평생 순한 거만 드셨네. 그, 그, 그 뻑살려서 먹기 힘듦. 고추치킨은 부드럽게 맛있게 먹었어. 근데 뻑살리면 다이어트 시간인가? 먹방 끝. 빠이빠이.